Hello everyone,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today. 자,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. 영어 면접 시 유용한 표현이죠. 예, 영면유 오늘은 백팔십이 번째입니다. 영어 면접 시, 뭐 실생활에서, 비즈니스 회의에서 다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. 오늘 가져온 표현은 여러분 저한테도 필요한 말인데 자신을 좀 몰아붙이다, 좀 스스로에게 채찍질을 하다, 밀어붙이다, 이렇게 이런 뉘앙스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 미는 거예요. 그래서 push myself 쓰면 됩니다. Push 다음에 물론 재귀대명사 push yourself, push myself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. 그래서 스스로를 밀어붙이는 겁니다. 자, 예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I believe I've always tried to push myself to do my best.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항상 나를 밀어붙인 거야. 이렇게 쓴 거야. 자, 그래서 다른 문장 가면 All I have to do is push myself to achieve my goals. 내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나를 밀어붙이기만 하면 된다. All I have to do is push myself to achieve my goals. How about you? You need to push yourself? I need to push myself. 예, 저는 적어도 해야 됩니다. I need to push myself. 여러분 이렇게 한번 써보면 어떨까 싶고요. 여러분 그렇지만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요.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번에 또 좋은 표현을 가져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